매일 말씀.
2023년 11월 20일 월요일 매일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4장 20, 21절입니다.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. 말씀은 솔로몬의 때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말해줍니다. 그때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 다스렸습니다. 그때 솔로몬과 왕실은 하루에 가는 밀가루 30고루, 굵은 밀가루 60고루를 풍부하게 먹었습니다. 그리고 살진 소 10마리, 초장의 소 20마리, 양 100마리를 먹었습니다. 또 셀 수 없는 수사슴, 노루, 암사슴, 살진 새들을 먹었습니다. 이 모든 것을 지방 관장들이 공급하였습니다. 그리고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고 마병이 12,000명이었습니다. 이들이 먹을 것 역시 지방 관장이 조달하였습니다. 그런데 지방 관장들이 공급한 모든 것은 백성들에게서 나온 것이었습니다. 백성들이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백성들은 그러고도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였습니다. 그 모든 것을 감당하고도 먹고 마시고 즐거워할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던 겁니다. 이 넘치는 은혜는 예배를 드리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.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습니다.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. 하나님이 저들을 축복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들이 모든 일을 감당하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였습니다. 이것이 은혜로 만나게 되는 풍성함입니다. 이 풍성한 은혜는 모든 것을 감당하게 합니다. 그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게 합니다. 그렇게 삶이 감당됩니다. 그렇게 어려운 사명도 감당됩니다. 그리고 풍부함을 누리게 됩니다. 이 은혜를 만나기 위해 우리가 예배드립니다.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습니다. 우리가 그 받은 은혜로 모든 것을 감당합니다. 우리가 받은 그 은혜로 기뻐하고 감사한 자가 됩니다.